기동 수업하는 거예요?
네.
어떤, 어떤 과목이에요?
저희 지금 과학해요, 오 교시.
혹시 엠비티아이가 I인가요?
맞아요.
아, I예요?
네.
본인 엠비티아이 뭐예요?
아이에스티제이. T가 구십 퍼센트.
얘들아, 빨리 앉아. 오케이, 그러면 오늘 수업 시작할게요. 아, 온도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온도의 정의 써볼게요. 물체의 어떠하고 어떠한 정도를 숫자로 나타낸 것일까? 따뜻하고 차가운 정도입니다. 차갑고 뜨거운 정도를 숫자로 나타낸 물리량을 온도라고 합니다. 이때 얘들아, 물리량이 뭐예요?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 물리량은 숫자로 나타낸 객관적인 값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차갑고 뜨거운 정도를 나타낸
안녕하세요. 역시 우리 학교 최고 인기 스타. 역시 펜싱 선수 이다윤.
다들 알아보네.
네.
좀 유명한가 봐요.
아니, 원래 안 그런데 저보다 더 흥분했어요, 지금.
근데 왜 같이 안 가는데?
아니, 쟤네가 지금 카메라 앞이라고 정상처럼 행동을 안 해줘요.
원래 친구들이 저렇게 막 멋지다 이런 거 해줘요?
아니요.
<laughs> 안 해줘?
절대 안 해요.
그럼 원래는 뭐라 그래?
저희 학교 끝나고 폰 받으면 인스타에 뜨는 거 바로.
걔네들이 제일 친한 친구들이라고?
네.
이번 올림픽 때 펜싱 봤어요?
네, 봤어요.
플러레는 따로 없었지만 종목이.
아, 플러레는 좀 출전권도 거의 못 따가지고 여자는.
너가 따줄 거야?
<laughs> 네.
어.
아, 안 돼. 다쳐. 너는 또 진천도 들어가지는데 다치면 어떡하려고. 오케이?
네.
어.
빨리 좀, 빨리 좀.
하반신에 대한 걸 키우는 거예요?
네네, 하반신 운동이랑 코어 훈련 같이 하고 있습니다.
펜싱에서 발 기술도 많이 중요한가 봐요.
아, 네, 발기술이 많이 중요해가지고 지금 순발력 운동이랑 같이 하려고 지금 사다리 훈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신수중학교 나오신 거예요?
네, 신수중 맞습니다.
좀 어떤 것 같아요?
열심히 하고 보기 좋은 것 같아요.
하는 훈련 어떤 훈련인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어, 기본기 스텝 연습하는 훈련 하는 것 같아요. 이걸 해야지 이제 경기 운영할 때 스텝도 더 좋아지고 중요할 때 이제 더 잘 나오게 하는 훈련 그런 것 같아요.
힘들어 보여요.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밖에서 안으로 더 집어넣어요. 그걸 되려고 하니까 여기서 안 들어가. 다 잡았잖아. 꺾어, 그렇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고등학교 애들이 하는 수준으로 펜싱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이제 고등학생들은 공격이 먹힌다거나 막힌다거나 하는데 중학생 애들은 받아주질 않으니까 다행히 공격이 안 먹힐 때가 많아요. 고등학생들한테는 맞게 뛰는 것 같은데 중학생들한테는 조금 더 한 단계 낮춰서 뛰어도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선배랑 하는데 이길 수 있겠어?
아니요. 한국 체대 지금 다니시고 계신데 제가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자,
어떤 것 같으세요?
확실히 잘하긴 하는데 공격할 때 칼 빼는 거랑 맞고 나서 바로 안 찌르는 거, 그런 것만 보완하면 되고 그 공격할 때 자신 있게 잘 쏘는 것 같아요.
동메달을 따긴 했고 심지어 그 전 거는 메달 못 따기도 해서 첫 대회 때 금메달을 땄는데 순위가 점점 내려가는 것 같아서 마음에 좀 안 드는 것 같아요. 중고연맹 남은 거에서는 그때는 금메달을 다시 찾아오고 일월 달에 하는 유소년 선발전도 있는데 유소년도 선발돼서 세계대회에 뛰고 싶어요. 펜싱도 하면서 공부도 같이 열심히 하고 싶고 생활하는 것도 제가 최대한 바르게 <laughs> 살고 좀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가장 큰 목표는 세계적인 좀 선수가 돼서 올림픽 금메달을 따는 게 제 목표예요.